피치컴 본인이 직접 사인을 내면서 지난 경기 호투를 보였습니다. 오늘도 또 한 번 이어질 수 있을지 라우어 선발 투수입니다. 투 and two 스윙, 높은 코스 삼진 물러납니다.
역시 윤동희 선수가 지금 타이밍이 늦는 모습이었는데 슬라이더로 헛스윙을 유도하고 결정적인 결정구로 하이 패스트볼 선택합니다.
그렇습니다.
확실히 타이밍 늦죠.
오, 결국 이 공을 그래서 위닝샷으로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.
거의 중간에 서 있잖아요.
맞아요. 스윙 컨택하지 못합니다. 높, 높게 바깥쪽 들어옵니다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
선택의 폭이 높습니다.
몸쪽 낮게 찔러냈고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 스윙 몸쪽 브레이킹볼 삼진. 레이예스를 오늘 두 타석 모두 삼진으로 돌려보내고 있습니다. 사 회까지 무실점 피칭 기아타이거스 에릭 라우어입니다.
그렇죠.
전준우입니다. 초구 브레이킹볼이 정확한 굉장히 귀여운 캐릭터인데 투 스트라이크 카운트에서 떨어뜨렸고 스윙 배트가 돌아갑니다. 전준우 삼진. 스윙 바깥쪽에 스윙 two and two에서 높은 코스 삼진. 오늘 세 번 모두 삼진 윤동희입니다. 또 다섯 개 고승민입니다. 들어왔습니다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. 백오십 킬로미터 위닝샷. 그리고 아홉 번째 삼진을 전광판에 새겨넣고 있는 에릭 라우어.